세계 최고의 바이올리니스트 조슈아벨이 자신의 정체를 숨긴 채 천여 명이 오가는 워싱턴의 지하철역에서 거리의 악사인 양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를 잠시 소개하자면 그는 이미 열일곱에 카네기홀에서 데뷔해 수많은 상을 휩쓸며 역사상 다시 없을 기록들을 모조리 갈아치웠고요. 바이올린은 천칠백십삼 년에 제작된 것으로 사백만 달러에 육박하고 활 또한 십팔 세기 후반에 장인의 손에서 만들어진 것이었죠. 심지어 사흘 전 그의 연주회는 백 달러가 훌쩍 넘는 입장료에도 전석 매진을 기록했고 그런 그가 연주하고 있는 것은 바흐 최고의 곡이었습니다. 최고의 연주자가 자신을 숨긴 채 최고의 곡을 최고의 악기로 연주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곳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바이올린을 연주하는 사십삼 분 동안 그의 앞을 지난 천구십칠 명 중 잠깐이라도 멈추어 연주에 귀 기울인 사람은 겨우 일곱 명. 심지어 연주가 끝났을 때 박수치는 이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 실험을 다룬 기사는 세간에 큰 충격을 안겨주었고 실험을 기획한 기자는 그해 퓰리처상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영국을 대표하는 그래피티 아티스트 뱅크시 역시 비슷한 경험을 합니다. 올해 소더비 경매에서 액자에 파쇄기를 달아 낙찰 순간에 작품을 훼손한 걸로 우리에게도 많이 알려진 뱅크시. 그의 작품들은 통상 수백만 달러에 거래될 정도인데요. 뉴욕 센트럴파크에서 작품을 익명으로 팔아보니 한 시간이 지나서야 첫 손님이 그림 두 장을 딸랑 육십 달러에 구입해갑니다. 그리고 하루 온종일 그의 작품을 구매한 사람은 단 세 명뿐이었죠. 어떻게 된 일일까요? 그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천재들의 재능을 알아보지 못한 걸까요? 이 외의 여러 사례들에서도 누군가의 능력을 알아보기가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알 수 있었는데요. 여기에는 결코 무시해서는 안 될 진실이 있었습니다. 능력은 그 자체로는 빛을 발하지 않는다는 것. 때문에 남에게 보여지는 능력을 높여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소개할 책 어떻게 능력을 보여줄 것인가에는 이 보이는 능력에 관한 기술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쉽게 말해 나라는 작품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액자들에 관한 이야기라 할 수 있죠.
우리의 먼 조상들에게는 거의 모든 불운이 저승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나뭇가지 하나를 못 보고 잘못 미끄러졌다가는 금세 죽음의 그림자가 덮쳐왔기 때문에 언제나 실수를 저지르지 않도록 극도로 조심해야만 했죠. 그 중에서도 가장 조심스러운 겁쟁이들이 대대로 살아남아 우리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따라서 인간은 행복함이 아니라 가장 덜 두려운 것을 선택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고객이 어떤 문제를 맡기면서 듣고 싶은 말은 확신의 말이지 불안함을 내포하고 있는 겸손한 말로 두려움과 근심에 부채질할 사람을 원하지는 않겠죠. 때문에 자신의 유능함을 납득시키려면 자신감 넘치는 태도를 보여야 합니다. 이번에는 자동차와 광고 모델을 떠올려 보죠. 자동차 광고 모델은 자동차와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멋지고 아름다운 연예인들의 차지입니다. 왜일까요? 모델의 매력이 자동차로 전이되기 때문입니다. 매력적인 모델이 운전하는 자동차는 더 고급스럽고 빠르고 좋아 보인다. 이것이 연상의 힘입니다. 심리학에서는 후광 효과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죠. 보통 사람들이 명품 가방을 갖고 싶어하는 이유도 부자라는 지위 상징을 연상시키는 명품 가방의 후광 효과 때문이기도 합니다. 얼굴, 몸매, 옷차림 등의 겉모습이 아니라 온전히 실력만으로 평가받기를 원하시나요? 유감스럽게도 심리학자 중 겉모습의 위력을 의심하는 사람은 없다고 합니다. 대학생들은 외모가 번듯한 교수가 더 유능하다고 평가하고 호감형은 낯선 사람의 도움도 잘 받는 편이었습니다. 또 최대 열 배 더 많은 임금을 받으며 승진도 빨랐죠. 영리한 공증인은 계약서에 값싼 볼펜보다는 만년필로 서명하는 편이 낫다는 것을 압니다. 은행원은 플라스틱 서류철보다 가죽 가방을 드는 게 왜 좋은지 알고 있죠. 차근차근 실력을 쌓을 생각은 않고 보이는 것에 신경 쓰라니 너무 얄팍한 처세술 아닌가 듣는 내내 마음이 불편한 분도 있을 겁니다. 열심히만 노력하면 모두가 인정해 줄 것이라고 믿어왔다면 더더욱 그렇겠죠. 저 역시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책이 말하는 것은 내가 가진 능력을 최대한 효과적으로 드러내는 자기 표현의 기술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거리의 악사가 사백만 달러짜리 바이올린을 들고 있는 조슈아벨이란 걸 알렸다면, 거리에 전시돼 있는 그림이 뱅크시의 진품임을 알렸다면 사람들이 그렇게 그냥 지나칠 수 있었을까요? 보이는 능력에 대해 생각해 보게 됩니다. 지금까지 엄마의 책장이었습니다.